자, 그 다음에 이제 어, 우리가 이제 사출하면은 어, 냉각수로 올리죠. 그죠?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냉각수로 흘리는데, 말은 이제 쿨링 채널인데 냉각수의 역할이 뭡니까? 쿨링만 하는 게 아니잖아. 금형을 올리는 역할도 하잖아. 금형 온도를 유지하는 역할도 하고, 그 다음에 주 목적이 이제 용융수지가, 열가소성 용융수지가 뜨거운 수지가 들어가는 걸 열을 빨리 빼앗아 가지고 사이클 타임을 빠르게 하겠다. 그런 목표, 목표 아닙니까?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열 전달에 대한 어, 기초 지식도 알아야 됩니다. 이걸 모르면은 나중에 설명이, 이, 저, 기술할 수가 설명이 안 되잖아. 그래서 자, 우리가 학교에서 보면은 이제 열역학 있고 열전달 있죠. 자, 열전달을 안 배우신 분들도 있고 배우신 분들도 있어. 응용 과목이야. 오역학 중에. 열역학은 어, 열의 평형 상태가 됐을 때 하는 거고, 다 흐르고 난 후에 하는 학문이 열역학이고, 열전달은 흐를 때 하는 게 열전달입니다. 그러면은 열전달에 보면은 뭐가 있습니까? 전도, 대류, 복사가 있지. 다 들어보셨잖아. 근데 우리는 전도만 알면 돼요. 사출에서는. 왜냐하면은 이 cavity에서 cavity 용융물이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는 전부 다 이제 저 고체로 다 연결돼 있잖아. 여기 냉각홀이 있고, 다 물도 어떻게 보면은 꽉 차 있기 때문에 굳이 대류까지는 고려를 안 해도 돼요. 그냥 어 <clears throat> 전도만 고려해도 됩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은 냄비가 하나 딱 있으면은 손잡이로 해서 이렇게 고체로 쭉 전달되는 거는 전도. 그 다음에 어, <clears throat> 물속에 온도차로 인해서 이게 회오리 치는 거, 혹은 우리가 저 겨울에 보면은 어, 저 벽, 벽에서 이렇게 저 공기가 순환되죠. 대류. 그 다음에 복사는 뭐냐면은 매질이 없더라도 열 전달이 됩니다. 복사. 진공 속에서도 돼요. 그래서 하는데 우리는 열 전도에 대해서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열 확산 계수, 열 전도도, 거기에 대한 개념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. 뒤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